나이 많이 먹은 사람, 그리고 어른. 우리는 나이 많은 사람을 무조건 어른이라고 부르곤 해요. 근데요, 나이가 많다고 다 어른인 건 아니래요. 어른이란 상대의 어려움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래요. 그래서 질량이 큰 사람이 진짜 어른이에요. 우리는 단지 나이가 많다고 존중하는 게 아니에요. 먼저 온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. 너는 말이야. 상대를 가르치려 하고 행세하려 하면 그때부터는 꼰대가 돼요. 어른은 윗사람이 아니라 곁에서 함께 걸어주는 사람이에요. 어른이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건 존중하는 마음이에요. 우리는 나이 많은 사람과 어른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해요. 진짜 어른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아도 따뜻하게 곁에 있어줘요. 존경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.